재물운이 좋지 않은 편이라 돈이 많이 들어오지 않겠고 나가는 돈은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직장 동료나 학교 친구들에게 돈을 쓰게 될 일이 생기는데 잘못하면 덤터기를 쓸 수 있으므로 신중한 소비가 요구된다 하겠습니다. 가능하면 돈을 쓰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들어오는 돈은 많으니 적금 등을 통하여 재물을 묶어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연애운이 길조를 띠고 있는 시기이니 마음에 두고 있던 사람이 있는 분께서는 이번 달은 가까이 다가가 보게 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번 달은 직장보다는 가정에 몸을 두는 것이 마음 편한 한 달이라 하겠으며 직장에서 좋지 않은 일이 발생할 수 있으나 집안에 들어온다면 만사가 형통하게 된다 하겠습니다. 직장에서 진행하게 될 중요한 일이 있다면 이번 달 정도는 잠시 미루어 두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 하겠습니다. 집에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직장으로 돌아가게 된다면 일의 효율이 훨씬 오르게 될 것입니다. 건강운이 평소보다 미약한 시기이므로 일의 진행을 과도하게 할 경우 몸에 쉽게 무리가 가겠습니다. 피로를 풀기 위해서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고 있는 것이 좋으며 이번 달은 가능하면 대중교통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